이미 스타 강사로 유명하신 분입니다. 이분 정말 정말 어렵게 상해에 모셨습니다. 28년간 성상담, 성교육을 전문으로 하시는 성상담 전문가이시자 보건학 박사, 그리고 대한성학회 회장님이셨고요. 여러분 뭐 유퀴즈에서 많이 보셨겠지만 일명 세종대학교 수강신청 3초 컷 광클 교양 수업에 영예를 안고 계신 배정원 교수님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꾸 어렵게 어렵게 하는데 저는 정말 쉽게 왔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보면 누가 하는지 안 하는지 보여요. 이러면 또 웃으시잖아요. 네. 섹스가 뭐예요? 부끄러워요. 네, 뭐예요? 여러분들 성에 대해서 우리는 되게 말하기 힘들어해요. 그렇죠? 근데 사실은 섹스라는 말에는 굉장히 많은 것들이 들어있어요. 남녀 간의 성행위, 이성애 또 들어있지만 에이즈도 들어있고, 그리고 여러분들의 월경이나 뭐 장이나 뭐 이런 것들이 다 들어있죠. 포경수술도 들어있고, 여러분들의 결혼, 또 폐경, 뭐 이런 것들이 전부 다 들어있는 그것이 바로 성이에요. 처음에 그 아기가 태어날 때 그 성별은 누가 결정해요? 아빠의 정자, X냐 Y냐에 따라서 결정이 되잖아요. 처음에는 남자아이도 여자아이도 여자 성기 같은 모습이에요. 원시 여자 성기 같은 모습인데 6주가 되면 테스토스테론이 막 분비되면서 남자 성기로 발달을 해요. 그래서 막 어린이집도 가고 이럴 때 뭐 남의 성기를 만졌다, 뭐 보여줬다, 뭐 이런 거 가지고 뭐 성추행이다, 막 이런 얘기하지만 사실 그때는 어떤 뭐 그런 호기심 때문이지 욕구 때문이 아니에요. 그때 이제 성기에 대한 호기심이 생기겠죠. 그리고 자기 몸에 대해서 뭐 만지고, 그리고 또 기저귀 풀어주면 시원하니까 또 만지고, 뭐 이러면서 이제 좋은 쾌감을 알아가는 거죠. 이때 어떻게 부모가 거기에 대해서 대응하는가가 아이의 그 성의식의 기본을 만들어주는데 좀 도움이 더 될 거예요. 여러분들이 질풍노도의 시기에 빠지는 사춘기가 되면 성호르몬이 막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여자는 여자로, 남자는 남자로, 뭐 서로 이성에 대해서 막 호기심이 생기고, 여러분 마음을 여러분들이 막 모르겠었잖아요. 그렇죠? 여러분들도 다 경험했잖아요. 중고등학교 때 짝사랑도 해보고 첫사랑도 해보고 그러면서 우리는 자라요. 사랑도 하게 되고 섹스도 하게 되고 아기도 낳고 그리고 아기를 기르고 그러다가 뭐가 오죠? 그 호르몬이 없어지는 시기가 와요.
여자는 49에서 51가 폐경기예요. 이제 폐경이 되면 호르몬이 이제 단절이 되는 거죠. 어떤 사람들은 가볍게 지나가지만 어떤 사람은 되게 심하게 알아요. 심하게 겪어요. 그 시기를. 그리고 폐경을 겪으시면 감정 기복이 너무 심해지는 거예요. 거칠어져요. 그때는 정말 잘해줘야 돼요. 정말 굉장히 우울해지고요. 남자들은 갱년기가 30 이후부터 테스토스테론이 뚝뚝 떨어져요. 1에서 3%. 남자들이 갱년기 되면 살이 빠져요. 그게 근육이 빠지는 거예요. 근육이. 그래서 남자도 한 50대면 좀 우울해지는 남자들이 있어요. 그때 되면 막 이제 남자들도 똑같이 막 가슴 뛰고 막 너무 우울하고 무기력하고 성욕도 안 생기고 막 이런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남자들도 여자들도 호르몬 수치가 그 성욕구 혹은 뭐 성 여러 기능들을 많이 좌우해요. 근데 그거는 피검사하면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정기검진 하시잖아요. 그때 거기에 이제 에스트로겐이라든지 혹은 뭐 테스토스테론 수치는 꼭 나와요. 그래서 여러분들 그 테스토스테론 수치가 남편이 3.5 이하로 떨어지면 그러면 병원에 가서 좀 상담을 해보실 필요가 있어요. 나는 내 성기를 꼼꼼히 본 적 있다. 두 분? 두 분밖에 없어요? 성기를 어떻게 보셨어요? 왜?
아기를 낳고 나니까 그냥 궁금해졌어요.
보시니까 어떻던가요?
생각보다 별로더라고요. 왜냐면 제가 생각했던 그림이나 이런 걸로 봤을 때는 좀 탱탱한 약간 이런 <laughs> 게 좀 이런 탄력 있는 이런 그림이었는데 제가 보고 나니까 그런 모양은 아니었어요.
네. 근데 이 성기를 본다는 건 되게 중요한 일이에요. 성기를 남자들은 다 본단 말이에요. 화장실 가서도 보고 씻을 때도 보고 자위할 때도 보고 열심히 본단 말이에요. 여자들은 안 보이죠, 잘. 왜냐하면 여자들은 일어서면서 성기가 감춰졌기 때문에 자기 성기를 볼 수도 없고 남의 성기를 볼 수도 없기 때문에 뭐가 정상이고 정상이 아닌지 어떻게 생겼는지 잘 몰라요. 근데 볼 생각도 안 해요. 여러분은 거기 빼고 다 보셨을걸요? 뒤통수도 봤잖아요. 머리하고 나면 거기만 안 봐요. 거기만 안 본 이유는 마음이 불편해서 본 거예요. 아, 거기 보면 왠지 좀 변태 같고 어떻게 성기를 봐 이런 생각으로. 그러니까 성기를 보는 건 외국에서는 성교육의 아주 기본적인 거예요. 이 성기를 봄으로써 내 몸으로 받아들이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내 성기를 씻고 관리하면서 얘가 내 몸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성적 자기결정권, 성적 동의에서 굉장히 중요한 기본이 됩니다라는 거죠. 그래서 성적 자기결정권은 여러분들이 내 몸과 마음을 어떻게 표현하는가에 대한 자기주장이에요. 그리고 조금 좁히면, 그래서 성관계 할까 말까, 그럼 성관계 한다면 어떤 내용을 할까, 그리고 피임을 한다면 어떤 피임을 할까, 이런 것들을 결정하는 권리가 나의 몸과 마음에 대한 주장이라는 거예요. 아까 제가 여러분들에게 장난처럼 제가 보면 다 알아요 라고 얘기했지만 진짜로 보면 보여요. 하는 사람들은, 열심히 하는 사람들은 일단 피부가 좋아요. 그리고 되게 얼굴이 좀 잘 웃어요. 윤기가 좀 나요. 그 이유는 섹스가 주는 그 좋은 점들이 있는 거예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존감 되게 높아지잖아요. 그렇잖아요. 누가 날 사랑하고 내가 누구 사랑하는 사람이 있다는 건 굉장히 나한테 뭔가 그 사랑할 힘을 주는 일이잖아요. 그리고 나의 정체성이 높아지는 일이기 때문에 섹스는 건강을 위해서도 굉장히 육체의 건강을 위해서도 좋고 정서적인, 심리적인, 관계적인 건강을 위해서도 섹스는 굉장히 중요한 사랑하는 사람과의 소통이란 말이에요. 아까 제가 섹스 물어봤을 때 부끄러운 거죠. 이렇게 얘기를 하셨는데 사실 섹스가 부끄러운 건 아니었을 거예요. 그렇죠? 여러분은 사랑의 표현, 사랑의 확인, 그리고 하면 즐거웠고 하고 나면 그와 나는 한 팀이 된 것 같았고 그를 좀 더 많이 이해할 것 같았고 안심이 됐고 이런 것 때문에 우리는 섹스를 했어요. 그렇죠? 여러분들 예전처럼 그렇게 막 긴장되고 쫄깃쫄깃한 그런 마음으로 그 데이트를 해본 적이 얼마나 돼요? 여기 남편과 대화가 많으신 분들 계시죠? 대화 많이 하시죠? 근데 대부분 비즈니스 대화예요. 자식 얘기, 직장 얘기, 집 얘기, 돈 얘기 이런 얘기 하지 내가 얼마나 외로운지, 내가 당신하고 시간을 얼마나 갖고 싶은지, 내가 지금 좋아하는 사람이 누군지, 또 어떤 친구를 자주 만나서 어떤 얘기를 하고 있는지 이런 것들에 대한 얘기를 안 하면서 애들 얘기, 뭐 집 얘기 이런 얘기만 하는 건 여러분들이 경제 공동체로서의 결혼 생활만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사랑을 회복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 외로워져요. 남자도 외로워지고 여자도 외로워지는데 그것을 확인하는 방법 중에 우리 굉장히 많은 게 있죠. 대화도 하고 또 뭐 바디랭귀지도 하고 하지만 가장 효과적인 거는 섹스예요.
부부간에는 그 사랑을 회복하는 거 되게 중요해요. 지금은 습관이 돼서 그냥 옆에 사는 그냥 동료처럼 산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런 어떤 사랑을 회복하고 섹스를 회복하려면 여러분들이 로맨스를 참 많이 해요. 아주 작은 배려, 네, 설거지 해주는 거, 쓰레기 버려주는 거, 혹은 뭐 예쁘다고 말해주는 거, 그리고 당신을 위해서 사왔어? 그러면서 왜 장미꽃 한 송이 사다 주는 거. 부부 사이의 로맨스는 바로 그런 것들이에요. 이런 것들을 느끼면 아, 이 사람은 여전히 나를 참 사랑해주네. 아직 날 돌봐주고 싶어하네. 나를 예뻐하네. 이런 마음이 생기면서 남편하고 뭔가 하고 싶잖아요. 그리고 정말 좋은 건 하루에 4번 포옹하시는 거예요. 4번. 이것만 해도 부부 사이가 되게 좋아져요. 아침에 깨자마자 잘 잤어? 좋은 꿈 꿨어? 이렇게 시작하는 거죠. 그리고 남편 갈 때 건강하게 잘 갔다 와, 오늘 즐겁게 보내? 이렇게 얘기하고, 만날 때는 어우, 세상 다 잘 싸우고 돌아왔어? 고마워. 뭐 이런 얘기하고, 그리고 잘 때는 좋은 꿈 꿔. 다시 또 만나자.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4번의 포옹은 이거 연습해보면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사랑하는 그 순간 여러분들이 제일 반짝반짝하고, 그리고 그 상대가 반짝반짝하고, 그리고 주변의 것들이 정말 아름다워요. 그 순간순간을 여러분들이 놓치지 마셔야 돼요. 그 순간순간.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